잘 잤다. <laughs> 어, 어디서 꼬큐 하는 소리 들리지 않나요? 맞았어요. 오늘은 짜란! 이 닭 모양의 계란 바구니를 만들 거예요. 여기 안에 보면 달걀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어, 달걀 바구니가 없으면 우리 달걀이 어떻게 될까? 맞았어. 떼구르르 구르다가 뻥 하고 떨어져서 깨져버릴지도 몰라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계란 바구니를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서 활용을 해볼 거예요. 도구 소개해볼게요. 짜자잔 짜란! 이거 뭐게? 망치예요. 근데 이 망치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이 손에 한다거나 친구들 머리에 한다거나 하면 될까요? 띠! 안 돼요. 자, 망치는 이 끝에 부분을 잡아서 뚝딱뚝딱 하고 내리칠 거예요. 어, 근데 너무 시끄럽지 않냐고요? 맞았어. 조금은 시끄러울 수 있지만 그래도 재미난 뚝딱뚝딱 망치질을 한번 해봅시다. 그 다음 사포예요. 이 사포는 여기 부분이 되게 까칠까칠해서 만지면 따가울 수도 있어. 하지만 이 나무에 가시가 있다면 이렇게 사포로 문질문질하면 그 가시가 없어져서요, 이 나무가 매끈해질 수 있어요. 그 다음 작업대예요. 이따가 재료를 바닥에 놓지 않고 이 작업대에다가 올려놓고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할게요. 짠! 짜란! <laughs> 자, 이, 어, 닭 모양인데요. 이 닭 보면은 여기에 눈이 있어요. 그쵸? 근데 이 눈 빼고 여러 가지 구멍이 있는데 우리 이 구멍에다가 목심이라는 것을 박아줄 거예요. 근데 이 눈에다가 목심 박으면 될까요? <laughs> 안 돼요. 절대 박지 않고 나머지 구멍에다가 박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 요거는 원통 기둥인데요. 이 원통 기둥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목심을 여기 위에다가 박을 겁니다. 어, 근데 선생님, 목심이 뭔가요? 짠! 나무로 된 못이 있어요. 이렇게 작은 못을 이 구멍에다가 넣어서 망치질로 뚝딱뚝딱 할 거예요. 헉, 재밌지 않을까요? <laughs> 자, 우리 재밌게 한번 망치질을 해봅시다. 자, 목심과 망치를 이용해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여기 눈에는 넣지 않아요. 그 다음 여기부터 자, 구멍에다 꽂아서 할 건데 만약에 이 구멍에 이 목심이 잘 들어가지 않아요. 그러면 사포를 가지고 옆으로 기울여서 문질문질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작은 목심을 네, 뾰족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런 다음 망치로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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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잘 박혀요. 뒤에 한번 볼까요? 뒤에 보면은 끝까지 잘 박혀 있기 때문에 잘한 거예요.
짠! 이렇게 다 박았어요. 뒤를 한번 돌려보면 자, 눈 빼고 이렇게 끝까지 다 박힌 거 볼 수 있어요. 그쵸? <laughs> 너무 잘했다. 그 다음 원통 기둥을, 요 원통 기둥을 꽂아 볼 건데 구멍이 있기 때문에 잘 들어갈 거예요. 자, 하나. 자, 다 박았어요. 여기 보면 틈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끝까지 잘 들어갔는지. 자, 해리 선생님은 잘 만든 것 같네요. 그 다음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져 있는데 처음이랑 끝에만 박을 건데 목심 이렇게 두 개만 준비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처음이랑 여기 끝에만 이렇게 꽂아서 망치로 한 번 더 뚝딱뚝딱 해줄 거예요. 그런 다음 마지막 반대편 꼬꼬닭을 이렇게 연결해 줄 건데 어, 어떤 친구는 머리랑 머리끼리 연결해야 되는데 머리랑 꼬리끼리 연결하는 친구 있어요. 그러면 닭 모양이 만들어지지 않아요. 자, 머리와 머리끼리 이렇게 구멍에 잘 맞춰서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처음이랑 끝에 보이죠? 이렇게 잘 맞춘 다음에 눕혀서 망치로 뚝딱. 그러면 이렇게 어느 정도 만들어졌죠? 좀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다 박아줄 거예요. 이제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? 자, 근데 이 부분에 목심을 꽂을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여기서 다 박았지만 아무리 힘을 줘도 박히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거는 여기에 있는 동그란 기둥과 이 구멍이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눕혀가지고 잘 맞춘 다음에 옆으로 두들기면 우리 정말 잘 만들 수 있어요. 자, 들어갔죠? 자, 그 다음 목심도 해볼게요. 짠! 다 만들어졌어요. 자, 다른 데에 잘 만들어졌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? 구멍에 잘 박혀 있고, 네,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. 마지막으로 우리는 사포질을 할 건데요. 이 사포를 가지고 이렇게 가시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을 문질문질해서 자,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거예요. 네, 완성이 됐습니다.